작은 시골 마을 끝자락에 있는 양로원, 오래된 창틀과 햇볕이 잘 드는 2층 창가 자리. 그곳에는 매일 같은 노인이 앉아 있었다. 노인은 하루 종일 창밖만 바라봤다. 눈빛은 멀리 어디를 향하고 있었고 손가락은 무의식적으로 창틀을 두드렸다. 그의 입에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흘러나오는 말이 있었다. 영희가 오면 결혼하자. 간호사들은 이미 익숙한 듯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는 중증 치매 환자였다. 자신의 이름도 밥을 먹은 기억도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잊어버렸지만 그 한마디 그리고 영희라는 이름만은 끝까지 붙잡고 있었다. 그의 방 한 구석에는 낡은 양복 한 벌이 걸려 있었다. 군데군데 해져 있었지만 노인은 매일 아침 그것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거 입고 영희 맞이해야지. 노인은 식사도 잘하지 않았다. 간호사가 밥을 가져다 주면 영희랑 같이 먹을게라며 미뤄두었다. 하루 대부분은 창가에서 도로를 바라보다 해질녘이 되면 조용히 잠이 들곤 했다. 양로원 사람들은 그를 기다림의 노인이라 불렀다. 그렇게 반복되던 어느 봄날 오후, 햇살 속에 한 할머니가 양로원 문을 열고 들어왔다. 머리는 하얗게 세었고 손에는 작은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그녀는 복도를 천천히 걸어 창가에 앉아 있는 노인 앞에 섰다. 잠시 노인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그의 손을 잡았다. 나야, 영희야. 노인은 멍하니 그녀를 보았다. 그리고 마치 잊고 있던 숨을 내쉬듯 눈가가 붉어졌다. 영희 정말 왔구나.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젊은 시절의 설렘이 번졌다. 그날 하루 두 사람은 함께 양로원 정원을 거닐었다. 벚꽃이 바람에 흩날렸고 노인은 손을 꼭 잡은 채 끝없이 옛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 결혼식도 못 올렸지? 전쟁 때문에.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노인의 기억 속에서 영희와 그는 아직 약속을 지키지 못한 연인이었다. 저녁이 되어 서로 인사를 나누며 헤어졌다. 노인은 손을 흔들며 말했다. 내일 또 오지? 결혼식 해야지. 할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 그저 응 하고 대답했다. 다음 날 할머니는 양로원 원장실로 들어갔다. 문을 닫은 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분 제 남편이었어요. 하지만 전 이미 40년 전에 재혼했어요.
오늘이 그분 생일이라 마지막으로 찾아온 거예요. 원장은 놀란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는 손에 쥔 서류를 내려놓았다. 거기에는 오래전 작성된 이혼 서류가 있었다. 그땐 제가 너무 어렸고 그분은 이미 기억이 흐려지고 있었어요. 기다림 속에서 사는 그분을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저녁 노인은 간호사에게 다가가 속삭였다. 영희가 오늘 결혼해준다고 했지? 그의 얼굴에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행복이 번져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게 그의 양복 주머니 속에는 할머니가 놓고 간 구겨진 이혼 서류가 들어 있었다. 그 글자를 읽을 수 있는 기억은 이미 그의 머릿속에서 사라져 있었다. 노인은 그날 밤 결혼식을 준비하듯 양복을 침대 옆에 걸어두고 잠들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그는 창가에 앉아 또다시 그 말을 반복했다. 영희가 오면 결혼하자.